안녕하세요, 미니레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후기를 올릴 건데요. 제가 저번에 뭐 무슨 물품을 샀는데요. 그게 와서 후기를 해드리려 하는데요. 제가 오늘 진짜 그냥 힘들어서 축 처지면서 집에 이제 가는데요. 우편함에 이, 이게 완전 빵빵한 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완전 기뻤어요. 이건 한 개는 어, 굿즈 인믹 판매계님이 보내주셨고요. 한 개는 미니티사님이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이백 당첨이고 이건 제가 산 거예요. 먼저 미-, 제가 산 거부터 후기 올려드릴게요. 어, 먼저 도루쿠 칼이에요. 이게 제가 없어가지고 샀는데 딱 왔네요. 와, 신기하다. 네, 이게 이렇게 왔, 이거 왔고요. 도루코 칼. 그리고 이제 천점을 완전 빵빵하게 보내주셨어요. 음, 원래 천점이 그때 안 샀을 때였는데요. 이제 사가지고 바꾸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거 보냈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다른 거 하나 더 샀어요. 아무튼 이렇게 완전 빵빵하게 있고요. 엄마, 이건 뭐지? 그리고 이제 이거는요, 영수증이에요. 천점대 하나. 원래 이게 삼천 원인데 이천구백 원으로 해주셔가지고 진짜 좋아요. 아, 맞다. 토핑 슬라이드도 해드릴 건데요. 스틱은 키위랑 딸기 스틱이고요. 이렇게 완전 푸짐하게 보내주셨어요. 토핑 슬라이드는 덤이래요. 완전 좋아요. 진짜 이렇게 천백 원 깎아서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이제 굿즈 인믹 판매계님의 후기를 올릴게요. 네, 이거를 잘라야 돼서 완전 푸짐해요. 제가 이렇게 푸짐한 이뱅이 당첨이 됐었나도 까먹을 정도로. 네, 이렇게 너무 푸짐해가지고, 아! 이게 말이 되나? 헐, 완전 대박이다. 먼저 인컷 삼십 장 왔고요. 헐, 아, 어떡해.
인믹 맛보기로 조금만 넣어드렸습니다. 이백 당첨 축하드리고 이쁘게 쓰세요. 후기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완전 어떡해. 그러니까 이렇게 푸짐한 거 처음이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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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떡해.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주실 줄도 몰랐는데 너무 푸짐해요. 이거를 스티커를 뜯고 있어요. 이게 지저분하게 보내주실까봐 종이 좀 해주셨나봐요. 네, 먼저 이거 시우민, 김종인 이런 걸로 도경수 이백 열어도 될 것도 같아요. 그리고 이거 아, 엑소케이랑 엑소엠 두 장씩 보내주셨고요. 얘는 누구지? 아, 여러 가지 굿즈를 보내주셨나봐요. 엑소 말고. 어, 그러고요. 얘도 누군지도 모르겠네. 그리고 이거는 엑소. 이것도 엑소. 이거는 찬열. 이것만 느낌이 좀 다르네요. 근데 스티커긴 스티커인데 이것도 도경수, 시우민. 이제 이거는 그, 그, 그 누구였지? 누구였지? 수호. 네, 수호, 수호. 이거는 박찬열. 그리고는 수호, 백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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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열. 이거는 전체 컷? 아니네. 어, 수호랑 백현 컷이고요. 이렇게 더 너무 푸짐하다. 어떡해. 이거는 에프엑스 설리랑 어, 설리. 그리고 이거는 타오랑 백현. 이거는 시우민. 이거는 변백현. 네, 이제 이름 설명 안 해도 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너무 푸짐하다. 이것도 있고요. 학교 갔다 온 후 바로바로 이게 지금 후기 쓰는 거라서 진짜 좋고요. 아, 어떡하니. 그리고 이거는 뭐로, 이거 뭐지? 이것도 스티커네요. 그리고 이거 판스 보내주셨어요. 이걸, 이런 걸 판스라고 하나? 아무튼 이렇게 보내주셔서 진짜, 아, 완전 푸짐해서 진짜 감사하고요. 제가 이백 많이 참여할 테니까 진짜 열심히 하세요. 감-, 지금까지 미니레일이었습니다.